활성산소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체내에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등의, 등의 이물질이 침입했을 경우 백혈구는 활성산소를 만들어 식균작용을 합니다. 간에서는 활성산소가 해독작용을 합니다. 또 활성산소가 인체의 세포 성장 및 세포 자살에 관련된 다양한 생체 신호 전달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는 이중적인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유해서 말하면 닥터 지킬과 미스터 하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낮에는 학식이 높고 자비심이 많은 지킬 박사가 되고 밤만 되면은 악마와 같은 추악한 짓을 하는 하이드씨, 하이드씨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인체는 활성산소가 생성되면 신속하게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와 같이 활성산소를 청소하는 제거 시스템을 항산화제라고 부릅니다. 항산화제는 인체 내에서 자체 생성되는 효소에 의하거나 혹은 인체 외부에서 공급받는 영양소에 의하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를 효소 항산화제 혹은 내부 항산화제라고 부르고, 후자를 비효소 항산화제 혹은 외부 항산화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산화제의 종류는 인체 내에 이미 존재하는 것, 즉 효소로서 에스오디, catalase, glutathione peroxidase 등이 있고, 인체 외부에서 보충해야 하는 것으로는 비타민 A, C, E, 비십이, 또 카테킨, polyphenols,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식물성 화학물질, 즉 피토케미컬 등이 있습니다. 인체는 활성산소의 어, 생성과 활성산소의 제거가 끊임없이 반복되지만 평행을, 예, 활성산소와 그다음에 항산화제가 평행을 유지하기 때문에 인체의 기능은 정상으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젊고 건강한 사람은 이 활성산소와 항산화제가 평행, 평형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체의 활성산소가 많아지면은 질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인체에서 활성산소가 많아지는 경우는 인체 외부에서 섭취하는 항산화제가 부족할 때 비타민 A, 비십이, C, D, 카테킨, polyphenols, 플라보노이드의 섭취를 안 할 때, 다음에 또 고지방 음식을 과다 섭취하거나 고단백질, 고칼로리 가공 음식을 과다 섭취하면은 활성산소가 많아지겠고, 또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많이 마셔도 활성산소가 과다해지고, 또 스트레스가 많아도 인체에 활성산소가 많아지고, 또 환경으로부터 오염물질이 체내에 들어오거나 그래서 수질 오염, 공기오염, 여러가지 독소, 발암물질들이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또 전자파에 마취를 많이 노출될 때, 즉 파라볼라 위성 안테나에 노출되거나 핸드폰에 너무 장시간 노출되거나 방사선에 노출되면은 활성산소가 많아지겠습니다. 그래서 몸에 항산화제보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은 사람마다 조직 및 장기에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 사람은 활성산소 과다해서 암이 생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 과다해서 심장을 공격하여 심장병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가 뇌를 공격하여 뇌졸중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가 췌장을 공격하여 당뇨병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가 눈을 공격하여 백내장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가 관절을 공격하여 관절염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가 아토피성 피부염을 일으키고, 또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가 치매를 일으키고, 또 어떤 사람은 활성산소가 간질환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야 하겠습니다. 비타민 A, 비타민 비 십이, 비타민 C, D, 카테킨, polyphenols, 플라보노이드를 섭취해야 되겠습니다. 채식 위주의 식단이면, 식단이면 항산화제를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곡물로는 정백하지 않는 쌀, 보리, 메밀, 옥수수, 기장, 귀리, 호밀, 밀 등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고, 채소로는 부추, 상추, 양배추, 당근, 고구마, 오이, 토마토, 가지, 마늘, 감자, 호박, 그다음에 쪽파, 시금치, 콩나물, 무, 배추, 근대, 냉이, 죽순, 생강, 브로콜리, 샐러리, 케일, 버섯 등 야채를 많이 섭취하면 좋겠고, 또 과일로는 포도, 딸기, 사과, 복숭아, 배, 파인애플, 자두, 석류, 건포도, 산딸기, 귤, 살구, 바나나, 수박, 레몬, 오렌지, 키위, 버치, 무화과 등 과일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겠고, 콩, 검은콩, 완두콩, 메주콩 등 콩류를 많이 섭취하면 좋겠고, 음료수도 광천수나 약용차를 마시는 것이 좋고, 과일 주스와 야채 주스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산화제를 보충하기 위해서 채소와 과일을 먹을 때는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깔 이상을 섞어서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Eat Five Day라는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즉 하루에 다섯 가지 색깔의 채소, 즉 빨강, 노랑, 초록, 검은, 그다음에 흰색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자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은 빨강색의 채소와 과일, 체리, 딸기, 자몽, 토마토, 수박, 과일 등에는 라이코펜과 안소티아닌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또 이 노란색의 채소와 과일에는 카로티노이드, 헤스페라틴, 플라보노이드 등이 함유되어 있고, 초록색 채소 과일에는 폴리페놀 화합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보라색 채소 과일에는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흰색의 채소 과일에는 황, 황화 아릴 화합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채식 위주로만 음식을 섭취했을 때 문제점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면은 비타민 비 십이가 부족해지고 비타민 D가 부족해지고 약간의 아미노산이 부족해지고 약간의 필수 지방산이 부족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식만 했을 때 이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 비 십이를 보충하기 위해서는 김 한 장이면은 하루 어, 비타민 비 십이 필요량을 충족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김, 미역, 다시마 등 해산물을 많이 섭취하면 되겠고, 또 채식 위주에 의해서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D를 보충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십오 분 정도 햇볕에 쪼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또 채식에 의해서 부족해지기 쉬운 아미노산이나 필수 지방산을 보충하기 위하여 견과류와 아마씨를 복용한다든지, 혹은 계란, 흰자, 탈취우유, 요구르트 하루에 한 컵 정도 등 동물성 식품을 약간 허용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 유지를 위해서는 활성산소를 유발하는 음식은 피해야 하겠습니다. 활성산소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음식은 트랜스지방입니다. 트랜스지방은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인체에 좋지 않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인체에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새우튀김, 닭튀김, 감자튀김, 팝콘, 마가린, 버터, 피자, 도넛, 비스켓, 햄버거 등등이 있겠습니다. 트랜스지방산이란 옛날에는 참기름, 올리브유, 옥수수유, 포도씨유 등의 식용유를 만들 때 압착법, 즉 짜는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시판되는 대부분의 기름은 용제 추출법이라 하여 화학 용제를 넣고 고압과 고열을 가하여 만듭니다. 이렇게 만든 기름은 트랜스지방으로 바뀌며 이는 부패하지 않기 때문에 오래 보관할 수 있으나 몸에 해를 끼치는 성분입니다. 첨가제도 활성산소를 유발합니다. 가공음식에 사용되는 인공색소, 인공감미료, 방부제, 항생제 및 안정제 등은 약 이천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것들이므로 건강을 방해합니다. 이들 첨가제는 흔히 음식에 넣는 양이 적기 때문에 인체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양이 적더라도 누적 효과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런 첨가물은 인체에서 빠져나가지가 않습니다. 활성산소를 유발하는 식품 첨가제의 예를 보면은 인공감미료인 아스파탐, 인공감미료로 사용하는 사카린, 황료로 사용되는 글루타민산 나트륨, 방부제로 사용하는 아질산염, 또 인공색소인 적색 육 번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활성산소의 진단을 어떻게 할 것인가. 병원에서는 활성산소 측정기를 사용합니다. 이 장비는 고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변으로 간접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에 소변의 과산화 지질을 측정하여 간접적으로 활성산소를 측정하는 도구가 개발되어 있고 결과도 삼 분 만에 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 생혈 검사로 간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데, 현대의학에서는 이 생혈 검사를 인정하지 않지만 미국의 대체약에서는 활성산소 진단을 위하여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혈 검사에서 적혈구들이 이렇게 띄엄띄엄 자유롭게 움직이면은 활성산소가 많지 않다는 걸 의미하고, 그 다음에 적혈구들이 이렇게 엽전 엮은 것처럼 서로 예, 엮여져 있으면은 활성산소가 많은 것을 의미하고, 여기에다가 또 콜레스테롤 수준까지 발견되면은 활성산소가 매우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활성산소에 대한 치료, 예방이 최선의 방법이지만 활성산소의 측정 결과에서 과다한 판정을 받으면 치료 차원에서 항산화제를 처방해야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비타민씨가 있는데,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 이외에도 면역 증강 작용, 항바이러스, 항세균 작용이 있고, 항히스타민 작용이 있고, 항암 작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파 lipoic acid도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고 또 해독 작용도 있습니다. 다음은 글루타티온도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고 면역 증강 작용도 있고 해독 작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각종 항산화제를 정맥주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은 다양한 항산화제를 소량씩 섞어서 정맥주사하는 방법도 있고, 또 과산화 수소의 정맥주사하는 방법은 이는 국내에서 절대로 하지 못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만 미국의 대체약에서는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산화 기능이 우수한 약초를 복합 투여하는 방법도 있겠고, 또 항산화 기능이 우수한 한약재를 또 예, 프로토콜을 만들어 처방하는 방법도 있겠고, 또 항산화제의 공격 목표가 되는 세포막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쓰리를 처방한다든지 혹은 phosphatidyl choline을 정맥 주사할 수 있는데, 이때 오메가쓰리를 복용할 때는 오메가식스와 일 대 사의 비율로 균형을 맞추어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항산화제 치료의 개인적인 경험은 어, 이 강좌의 첫, 제일 첫 시간에 뭐 이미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 조기 폐경 환자, 조기 폐경이란 사십 세 이전에 폐경되는 환자를 말하는데, 이 조기 폐경 환자가 삼 명이, 세 명이 제가 경험한 일이 있습니다. 첫 환자는 나이 삼십이 세 여성이 아기도 없는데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조기 폐경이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활성산소 과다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약국에서 비타민 A, C, E가 많이 함유된 종합 비타민을 사 먹도록 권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개월 후에 나타나서 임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환자가 복용한 비타민, 종합 비타민제는 그란칼이라는 아주 단순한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타민 A, B, C, D, 니코틴아마이드, 칼슘, 징크, 망간 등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조기 폐경 환자는 나이 삼십육 세 여성으로 아기도 없는데 결혼한 지 육 개월 만에 조기 폐경이 되었습니다. 첫 환자가 복용했다는 그란칼을 적어주면서 복용토록 했습니다. 역시 임신에 성공하였고 아기도 정상으로 출산하였습니다. 세 번째 조기 폐경 환자는 나이 이십육 세 여성으로 몇 년 전에 이미 조기 폐경이라는 진단을 받았던 여성이 결혼하고 일 개월이 되어 내원하였습니다. 역시 그란칼을 적어주면서 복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란칼을 시중에서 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강력한 항산화제로 알려진 마이크로 하이드린을 사서 먹도록 했습니다. 이 마이크로 하이드린은 미국 의사 패트릭 브라나건이 개발한 영양보조제인데 이걸 먹고 이 조기 폐경 환자도 임신이 되었습니다. 또 다음에 계속하겠습니다.